6점 떼면 돼. 아무리 그래도.
아, 이 시간대 6점대가 했어?
와, 비비. 저분 어디서 봤는데? 와, 다 방패예요. 나 주먹 들래.
어, 리인님 방패 보실 거예요?
저 가망이 없습니다. <laughs>
아니야, 근데 잘하시잖아요.
근딜 잡고 승률이
저 라인 접고 승률 올라갔어요.
<laughs> 리사 하시면 많이 안 걸릴 듯. <laughs>
벤, 백화예요?
뭐 이글이나 백화? 이글 밴하면 백화 밴할걸?
아니, 뭐야, 이건 <laughs> 인기 투표야?
일단 릭대는 뒤지자. <laughs>
네.
미안.
제가 백화 뽑았어.
리사 할 거예요? 엘리셔가 낫지 않나?
저 엘리셔 접었어요.
승률 제일 좋으시면서.
<laughs> 델레아 뺄 수 없는 아이면서.
아, 그럼 조합 한 번만 볼게요, 이거. 적조합 한 번 결정할게요.
픽 누구부터?
메로니 먼저.
빰빰빰. 와, 레이튼.
오, 레이튼 좋은데?
<laughs>
오, 선픽 레이튼? 범상치 않은데?
엘레나?
뭔가 있어.
디아나.
음,
레이튼 레이더 키트이네? 좀 큰일 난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저번 웨슬리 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안 했으면 좋겠다. 웨슬리가 물론 나쁜 캐는 아니지만.
와, 드렉슬러다. 잠깐만.
근데 이렇게 하면 리사도 나쁘진 않은데.
잠깐만, 뭐 들고 가요? 리사 들고 갈 거예요?
내가 벌써 뭐야, 리사 하려고요? 그래. 너 좀 딜 좀 있는 거야? 누가 너 대인 해야겠네? 너 하는 대인 뭐 있었지? 나비.
나비, 틀비, 탄야. 아, 근데 앵간한 것 같아요.
일단 나비는 좀 위험할 것 같고. 리스트 불러봐. Top 3. Most pick.
틀비, 나비, 탄야. <laughs>
틀비, 나비, 타냐?
네.
이거 틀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너 틀.
틀비? <laughs> 틀비? 탄야? 뭐 할까요?
아.
골라요. 나비는 안 될 것 같고, 느낌이.
괜찮아.
틀비?
어차피 저 원딜 내가 보면 되니까, 이거,
탄야 할까요?
아,
야, 국년계 맞춰줘서 TN 해줄까?
아, 타냐요? 그러면?
나비, 나야, 타냐 할 바에야 틀비가 나아요.
아, 틀비. 조적군. <laughs>
아니야, 많이.
잘하자.
늘, 어, 요.
제발, 일반에서처럼 하지 말자.
<laughs> 아니, 진짜.
나 이거 까이면 300이야.
아, 님, 아, 린님, 선백이에요?
죽일 거야. <laughs> 저기 간 보는 거 봐라.
어?
번호.
제 뜰비 니과요.
아, 17 뭡니까?
북인 걸 어떻게 해요, <laughs> 소리, 야타님.
20은 찍고 해야지, 그래도. <laughs> 잠시만, 야.
저 모두 20, 20인데요.
틀비 닉네임이 저렇게 지었어요.
아, 선마스터 뭐야.
나도 마스터 있는데.
우리 뭐냐. 왜 이렇게 초라하냐. <laughs>
아이, 뭐, 어때요?
썰풀이 더 높네.
대인. 음,
은우라.
비로고인이 갑자기 늘어나고 있군. 안 봐도 뻔하군.
이거, 이 판 끝나도 쟤네 계속 만날 것 같은데.
그쵸.
네.
방송 아무도 안 켰어요?
나 켰어.
아, 설마. 방풀, <laughs> 잠깐만.
비로고인 2명 됐어, 갑자기.
아, 안 되겠지?
갑자기.
아, 설마.
상관없어. 이기면 돼.
그래요. 건피버다.
실화냐? <laughs>
개웃겨.
아, 성질 돋구지 마. 더 빡게 만단 말이야. <laughs>
미친. 나 맨날 입성장스에선 라인 딜러만 잡았는데 대인 처음 잡아봐요.
그런 말 하지 마, 제발. 나 노래 껐어, 지금.
뭐 했다고?
노래 껐다고.
음.
이깁시다잉.
아, 개웃겨.
정말 감도 맞춰야겠다. 이거 먹어라.
먹어요?
먹어야지, 그럼. 안 먹어?
아니, 뭐 물려는 줄 알았지. 왜 그래요? <laughs> 미안해요.
미안해 하지 마.
예.
가운데 하라.
오른쪽 쉬어.
깔게요, 이거.
에바 배달.
저 박복 반쿨?
아, 밖에 돌 쳤는데.
그거 헬레나 스페이스바 빠졌어. Trooper buff 걸었다.
디아나 공 없어요.
이거 살려야 돼.
30! 30!
아이고.
야, 대박 났죠?
아, 잘했다, 진짜. 아, <laughs>
단.
야타 리사 어디 안 갔죠?
아, 개 잘해, 개 잘해, 개 잘해.
이거 투르 반대거든. 이거 가운데 부시고 먹자.
네, 알겠어요.
가운데 부시고.
가운데 부실 수 있으려나? 반피? 3분의 1.
먹어라. 야, 불안하다. 1번 가자.
잡았다, 잡았다. 라인 많이 밀려있어요. 오른쪽에 자네트 갔어요. 골목에.
얘네 올 수도 있어.
오른쪽 골목에 자네트 있었어요.
조심해. 쟤네도 궁 없다, 근데.
네.
살이자, 빼자.
자네트.
립 다 먹어. <clears throat> 아, 리사는 저렇게 해야지. 맨날 애들 공방 애들이 개같이 하니까 인식이 더러워졌어.
개 잘해. <laughs>
리사 좋은데.
리사 괜찮아요.
아, 근데 보면 그냥 눈살이 찌푸려져. 트라우마 돼갖고. <laughs>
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약간 공방 엘리 보는 느낌인가?
엘리 같은 느낌?
<laughs> 근데 엘리 잘하면 되게 좋은데, 요즘
시끄러.
근데 엘리로 잘할 바에야 미아를 더 잘하는 게 나아요.
맞아.
제 지인이 엘리 원챔러거든요. <laughs> 별아라고.
별림?
네. 우리 별아 잘하는데.
분열 날리.
분열 한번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헬레나 중앙.
헬레나 한 대. 못 따, 저걸?
뒤로, 뒤로. 비행 실쿨?
이거 못 잡나?
헬레나 30%.
슈플렉스 잡혔어요, 저.
헬레나, 그거 군캔. 디아나 군캔, 디아나 군캔.
뒤에 히아나?
견제할게요.
나 자네트랑 에바 보고 있어. 자네트 오른쪽 언덕.
자네트 컷. 비행 두 명? 에바 한번 다운 잡기 쓸게요.
아이고, 둘 잡혔어요, 저.
되게 궁으로 연결을 해줘야겠다, 그냥. <laughs> 되게 왔다 갔다 하네. 이거 먹고 1번 가자.
알겠어요.
공격.
잡기로 한번 끌까요? 안 끌어도 돼요.
아, 뭐, 왜 걸려? 아, 자네트 진짜 쓰라, 근데.
자네트 딜 넣다 욕심내서 비행 먹고 죽었네.
방금 잘했어.
네.
힐 좀.
포착? 왼,
전나비. 앞에 날려줄게 이거.
헬레나 소리 났어요? 헬레나 있어요? 딸피.
궁 없어요.
딸피.
너 그거 빨리 부시고.
드래가 분열창 한 번만. 그렇지.
기아 너.
번지. 디아나 번지. 디아나 번지. 밑에 것도 먹으면 너 물릴 텐데. 물었다. 바퀴까지.
가고 있어요.
가고 있긴 한데 좀 느릴 것 같아. 나이스.
나이스.
긁어도 돼. 디아나?
반피. 디아나 반피.
컷.
나이스. 상자 좀.
잠시만요.
아니다, 나 이거 앞에 한번 날려줄게 이거. 쿨이야 잠깐만.
아니, 됐어요.
알아서 빼. 알아서 빼. 빼. 나이스. 많이 긁었다. 가운데 밀자. 반자 반자 반자.
혼자, 저 비행 찼어요.
쭉 빼, 쭉 빼, 쭉 빼.
아이고.
나 이 바지만 찍고 잠깐만.
와, 드랙 개잘 컸다.
오른쪽 같이 먹자.
<laughs> 드랙 잘해요.
드랙 잘한다 근데.
유성도 센스 괜찮았고, 나보다
유성이 뭔가 심상치. 힐 한 번만. 네이튼이랑 나.
틀비랑 낮았는데. <laughs>
크포 가운데 크포 빠지고. 왼쪽 왼쪽 디아나.
왼쪽 라인, 왼쪽 많이 밀렸어요. 박폭 3분의 1, 딸피, 아, 7풀이에요.
한번 가보자.
한번 끊어줘. 제 앞, 저 왼쪽
제 앞선생 빠지고. 피 한 번만.
한번 밀었어요.
이거 빼달라.
잠깐만요.
가운데 먹었으니까 이거 계속 하면 돼. 피브리핑 좀. 퍼센테이지로.
반,
반피.
한번 잡을게요.
개피.
3분의 1 정도. 딸피 먹었어요.
나 버텨, 나 버텨.
앞으로
나 단단해.
먹었어요.
갈게요. 앞으로 갈게요.
나 진짜 단단해.
튀었네.
왼쪽 먹자.
한번 끊어주고 가야 되겠네.
너 위험해, 너 위험해. 그런 거 위험해. 전 알아서 살아보면 돼. 일 벌어서 어차피. 이거 궁 있지, 우리.
저는 없어요. 딸피.
혼자 부셔줘, 혼자.
디스트로이.
부셔줘, 부셔줘. 이게 왜 걸.
헬레나.
자네트 공 던진다.
디아나 딸피. 저 flex. 디아나 딸피예요.
헬레나 컷.
이것도 안전하게 따라.
뭐야,
레그람, 레그람, 레그람.
쳤다.
이거
하랑 10초. 이거 빡세게 하자. 이거 호장부터.
될 것 같은데, 딜 될 것 같은데?
어, 또 날라가.
됐어, 됐어, 됐어.
됐다. 이러면 됐어.
나이스, 레이튼 잘했다.
네이튼 물렸나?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.
맞아.
아, 못 봐줘.
봐줄 수 있어? 빠지는데, 나이스.
빠졌어요, 빠졌어요. 비행 3분의 2, 우리 팀.
레이튼 피 계속 주고. 3단 이거 먹고 4번 가면 되겠다.
응.
애들 오나 본데?
놀 것 같은데요?
지압세생 빠졌어.
쟤들 궁 있죠?
바로 배달.
다 궁 있을 텐데.
니가 잡기에서 가.
네, 저요?
톨비 잡기에서. 뭐. 애들 오른쪽에 자리 잡았다.
드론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. 잡기 침착하게 빅내지 마.
밀 수 있죠?
퍼센테이지 말해줘. 말해줘, 그거.
반피.
지금 반피. 한번 잡을게요. 피 별로 없어요?
아, 아깝다.
아,
제 앞에 걸려가지고.
아,
괜히 떴다, 비행.
이진각인데 디아나 공속이 씨, 빠르네.
어디다 찍어요?
야, 좀 위험해.
30.
하랑 걸린 것 같은데? 나이스.
케미컬 쇼크.
레이튼 대박.
아이고.
진짜 대박 났는데? 헐!
와, 정말 레이튼 잘해.
진짜 잘했는데요, 방금?
레이튼 오빠 멋져. 자네트 번지한 것 같다.
개멋있어.
자네트 번지. 자네트 나왔다. 자네트 나왔다. 이 팬텀 스태틱 쓰겠지?
헉, 왜 맞아, 이걸.
레이튼 잘해.
파랑 8초.
반피? 참, 공감이 이겼다.
이거, 파랑 컷?
이겼어요. 아, 아파.